안녕하세요. 풋볼잡스입니다. 토트넘 챔스 결승 진출. 와, 이건 기적이죠. 오늘 아약스전 손흥민 발로부터 시작돼서 모우라 해트트릭까지 기적의 한순간 한순간 풋잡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손흥민 손탑인데도 불구하고 후반 9분경 수비까지 내려와서 볼을 뺏어 데니 로즈에게 패스를 줍니다. 헌신적인 소니 플레이 매우 좋고요. 이 볼이 살아나가면서 토트넘의 빠른 역습이 시작이 되는데요. 데니 로즈 알 한번 까주고 모우라에게 패스, 모우라가 델리알레에게 패스, 이번엔 알리가 알 한번 까주고 찬스가 오는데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는 여기에서 만약에 제가 알리였다면 에릭센에게 툭 밀어주거나 한번 직접 때려봤을 텐데, 그런데 여기에서 깜짝 놀랐어요. 뒤에서 탄력받아오던 모우라가 그냥 낚아채가면서 첫 골을 기록을 하는데요. 후반 12분경 데니 로즈가 왼쪽 사이드에서 센터링이 다소 부정확했는데, 이번에도 손흥민이 왼발로 가까스로 잡아냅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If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손흥민이었다면 두 가지 선택을 했었을 텐데요. 첫 번째 선택은 뒤에 있는 에릭센에게 턴 내주거나, 또는 두 번째 선택은 손흥민 전매 특허죠. 소니존에서 왼발로 감아차려고 생각을 했었을 텐데요. 과연 여기에서 손흥민은 어떻게 했을까? 먼저 상반신 및 자세를 골대 정면으로 돌아서는데 성공을 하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두 번째 선택, 소니존에서 감아차기가 예상되는데, 그런데 벌써 골키퍼가 자세를 숙이고 아약스 수비 한 대여섯 명이 몸 날리려고 준비를 하면 그냥 바짝 라인업으로 올라오는데요. 결국 손흥민 본인에게 밀집 집중이 되자 오른쪽에서 손을 들고 있는 트리피어에게 공간 패스로 활로를 열어주는데요. 트리피어가 완벽한 센터링을 요렌테가 놓치고 첫 골의 주인공이죠. 루카스 모우라가 세컨 볼 리바운드에 이어 미친 터닝골까지 완성을 하는데요. 와, 모우라 미쳤다 미쳤어. 마지막 결승골도 손흥민 발에서 시작. 인저리 타임 5초 남겨둔 시점에 손흥민 시스코에게 패스, 그 볼이 사장 요렌테에게, 요렌테 공중볼 경합, 세컨볼이 델리알리를 거쳐 루카스 미친 모우라가 결승골로 오늘 경기 마침표를 찍습니다.
오늘 손흥민은 모우라와 같이 투톱임에도 불구하고 집중 견제 속에 모우라보다 조금 더 내려와서 팀플에 집중을 했고요. 결국 모우라에게 더 많은 공간과 찬스에 이어 골까지 직간접적으로 잘 만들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외 반응 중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토트넘과 리버풀이 대단하다. 이들의 만남이 정말 기대되고 벌써부터 설레인다. 라는 말이 저는 가장 인상 깊었는데요. 정말로 박지성 이후에 8년 만에 챔스 결승 무대에 나서는 손흥민입니다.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요. 저 풋볼잡스도 정말 손흥민 선수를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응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클릭, 구독 클릭 감사합니다.